그래서 방금 하신 거 그거 레오제이 아세요? 그거 하실 거예요? <laughs> 이 영상을 제가 선정한 이유가 가구를 구경하러 한번 가시고 저희 베뉴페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어, 맞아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런 하이엔드 가구들이 여기저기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어. 음. 근데 이게 좀 오래된 영상이에요. 구 개월 전.
음, 아직까지 고이고이 사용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
하지만 그쵸. 그리고 그런 가구들이 오래 사용하도록 만들어진 응.
음. 오십 년, 백 년 우습게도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가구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 저 내일 연차예요. 그래, 그렇다지 마.
약간 인트로부터 기가 좀 빨려요.
아이세요?
네, 극, 극 아이.
아, 그, 오케이. 그럴 수 있다.
괜찮으세요, 에디터님은?
저는 반반인데, 아, 인트로까지는 괜찮다.
아마.
그 다음은 정답 같아.
어? 보자마자 지금 오, 완전
어, 여기 아주 노다지죠, 노다지?
노다지 파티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뭐세요? 저는 루이스폴센.
더 디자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어.
여기 이거 다 빼고 레오제이님이랑 루이스 폴센만 있어도 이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세련된 결이 좀 비슷하다?
맞아요.
켜지 않아도 장식용 오브제 같은.
근데 저는 이 미니 제품 있잖아요. 루이스폴센 제품 중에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 조명 들어가 있는 거.
음.
그거 레드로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뭔가 그 톡톡 튀는 레오제이님의 그 컬러, 아, 이미지와 시그니처 컬러가 또 버건디 이런 레드 계열이 정말 잘 어울리시잖아요.
어, 이미지와. 어, 이미지와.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저 거대한 조명 베뉴페에서도 많이들 사랑해주시고 쇼룸에 방문하시면은 한 번씩 보면 와, 이 소리가 나.
어, 이거 쇼룸에 있어요?
네, 있어요. 저희 쇼룸에.
어.
한번 다시 가셔, 가보셔야겠는데?
아.
<laughs> 또 테이블 조명도 꽤 있어 보이시는 거예요.
아르테미데.
네, 맞아요. 아르테미데.
이 처음에 나온 이 시계. 브라운 시계.
네, 맞아요. 브라운.
브라운 시계.
브라운이라고 하면 사실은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그 면도기 회사예요.
아.
면도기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또 따로 만들고 있는 이런 가구나 소품류들이 있거든요. 심지어 스피커도 만들고 있어요.
음. 저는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베뉴페에는 없는데
아, 맞아요. 많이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유에스엠 할러라고 심지어 비슷한 디자인의 카피 제품도 너무 많아요. 유에스엠 할러라는 원조가 있다는 거.
정말 고급진 인테리어가 아닐 수 없는.
고급진.
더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내일 연차예요.
어, 부럽다.
저 엘리베이터 누르는 속도도 새침해. 저는 이 레오제이님 친구들하고 나오는 콘텐츠가 진짜 너무 웃겨요. 진짜.
저도 저는 제 픽은 지오 왕자님.
기빨리는데 웃겨요. 아, 지원장님.
제가 여기서 또 찾아낸 제품이 있어요.
그냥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이거 이거
웃긴 게
오,
이거 이거
아까는 계속 각자 보고
맞아요.
이거 이거
이거, 오,
있었는데 카메라 켜니까
아시죠? 시.
씨.
내가 좋아하는 맞아요.
이거 강민경네 집도 있잖아요.
제가 자료화면 이거 띄워드릴게요.
맞아요.
어, 이것도 역사 깊고 유명하다.
맞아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 기름이 기억이 안 나.
어, 어?
또 눈에 띄죠?
아니, 냉장고에서 뭔가 비쳤어.
아, 여러분
뭔지
어?
안녕하세요.
아시죠?
어, 그럼요. 요거 제가 오늘 상품 등록까지 했다고요.
형 고마워.
아,
루이스 폴센 판텔라 포터블 백육십 오팔 화이트.
오팔입니다.
그쵸, 오팔 화이트.
오팔 갓이에요. 가장 시그니처한 디자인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요 버섯 모양의 우아한 라인을 가진 판텔라 라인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로는 삼중갓 디자인, 아까 보여드렸던. 사실 전 요거 너무 갖고 싶어요.
저는 그 미니.
아, 삼중갓 디자인.
삼중각 미니.
아,
가격이 저희 베뉴페에서 얼마죠?
오십만 원대입니다.
아, 거, 이거를 최근에 사셨던 건가 봐요.
형 카메라 켜있어.
굉장히 잘 비춰주시는.
네, 좀 자랑하고 싶으셨나 봐요.
<laughs>
너무 예쁘긴 해.
예쁘긴 해. 자랑하고 싶긴 해. 어, 여기도. 이 집에도
뒤에도 또 나오고 있네요. 유에스엠 할러.
이게 굉장히 좋아하시나 보다.
네, 단색하고 그 스틸과의 조합이 mid-century modern의 좀 정석 같은 느낌?
상, 음.
어, 지금 큐형님 나오셨죠?
음. 어, 너무 좋아.
잔도 예쁘다.
음. 아, 저희가 또 크리스마스 에디션도 있는데.
아, 맞아요. 저희가 지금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음.
크리스마스 플레이팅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진짜 영롱하고 예쁜 플레이트들이 너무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기대해주세요.
진짜 대단했어. 원래 이제 에스엔에스 스타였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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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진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스타였어요. 그러니까 나 이 형, 나 이 형 팬이었어.
찐팬이시구나.
여러분 소파는 몰라야
저희 베뉴페에도 꼭 오셨으면
음.
이게 지금 우리 거기에 있는 거잖아.
좋겠습니다.
쇼룸이 파주에 있고, 그리고 갤러리아 광교에 있고,
무슨 카멜레온이야?
광교에도 있어요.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저희한테 오셔도 이렇게 막 누워보셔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저도 가끔 누워있으니까.
음. 어, 또 유에스엠 할러가 나오네요?
이건 안, 없는 것밖에 없네. 나만 없네. 고양, 고양이 같은 놈들.
나만 없어. 저도 없어요. 어, 또 익숙한 애들이.
어! 아. 어, 요거, 요거. 이거 플라워팟 맞죠?
플라워 팟, 맞아요.
아니, 제가 이, 제, 이 제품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게 진짜 실물로 보는 게 난 좀 다른 것 같아.
음. 너무 귀엽죠?
어, 너무너무 귀여워.
약간 엠앤엠즈 같지 않아요?
어, 맞아.
엠앤엠즈를 조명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음.
색깔도 너무 다양해요. 지금 여기서는 좀 모던한 컬러들이 많은데 녹색, 핑크색,
음. 맞아요. 막 핫핑크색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되게 시원한 파란색도 있고요.
음, 음, 음.
이건 저희 베뉴페 매장에 오시면 전부 보실 수 있습니다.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요. 어디랑도 또 잘 어울려서.
여기 나오는 건 또 헤이 제품들인데요.
여러분 얘는 좀 봐봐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음.
헤이에서 나오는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저도 양초 같은 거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헤이가 저희 베뉴페 입점이 되어 있죠.
네, 맞아요. 이런 액세서리류도 보실 수 있는데 이 제품, 이 보틀들도 저희 베뉴페에서도 있어요.
음. 어, 너무너무 제품들이 많았어요. 보통 이렇게 저희 찾아보면 한 집에 많아야 두 개, 뭐 이렇게 있는데 너무너무 가지고 계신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보기에도 즐겁고.
맞아요. 한두 개? 저희가 제품을 소개해드린다기보다는 저희가 재밌어서 더 넋놓고 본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앞으로도 베뉴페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우와, 나 이거 처음 해봐.
저도요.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웃겨.